요즘 들어 가만히 있는데도 한숨이 자주 나왔다면 그게 꼭 기분 때문만은 아닐 거예요. 마트 장바구니에 담는 손이 자꾸 망설여지고 이번 달은 그냥 지나치자 싶었던 그 소확행도 자꾸 미뤄지더라고요. 수입은 그대로인데 지출은 왜 이렇게 늘었을까요? 누가 뭘 사라고 한 것도 아닌데 통장 잔고는 눈에 띄게 얇아졌고요. 괜히 서운한 말이 자꾸 마음에 남고 애들 한마디에 욱하게 되는 날도 자주 있었죠. 문득 이런 생각 안 드셨어요? 내가 지금 뭘 놓치고 있는 걸까? 혹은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걸까? 이런 불안, 사실 말띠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기운이기도 해요. 올해 여름이 가까워질수록 그런 예민함이 더 도드라지는데요. 특히 최근처럼 갑자기 더워진 날씨 속에서 몸도 마음도 금방 지쳐가죠. 지금은 2025년 6월 임오 물기운 임수와 불기운 오화가 강하게 부딪히는 달입니다. 물과 불의 충돌은 언제나 감정과 이성의 줄다리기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때 말띠, 특히 1978년생 무오생분들은 속도보다 방향을 고민하게 되죠. 무토의 기운을 지닌 무오생 말띠는 임수의 물기운이 흐를 때면 쉽게 결정하기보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어도 될까? 하는 질문을 자주 던지게 돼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방향을 계속 수정하고 있는 상태랄까요? 그래서 이번 달엔 부업이냐 본업 집중이냐 이직이냐 버티기냐 같은 중요한 선택지 앞에 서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엔 특히 부딪히는 감정 뒤에 숨은 기회를 볼 수 있는 눈, 그게 가장 필요한 달이에요. 당장 답이 나오지 않더라도 흐름을 읽는 감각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예리해집니다. 이럴 땐 안정보다 전환이라는 단어가 당신의 마음에 더 와닿을 수도 있어요. 지금 당신에게 어떤 변화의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고 있을까요? 함께 살펴볼게요. 조금만 귀 기울여 보세요. 괜히 멍하니 달력을 바라보는 날이 있었죠. 일은 손에 안 잡히고 시간은 멈춘 듯 흐르지 않아서요. 말을 꺼내자니 괜히 투정처럼 들릴까 망설였고 그렇다고 꼭 삼키기엔 속이 자꾸만 무거워졌던 요즘입니다. 아침엔 피곤하고 저녁엔 지쳤는데 어디서부터 틀어진 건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는 흐름이었죠. 이런 마음의 고요함이 아니라 멍함에 가까운 침묵 속에서 마음이 자꾸만 공중에 뜬 느낌이 들기도 했을 거예요. 최근 두 달, 그러니까 경진월이었던 4월과 신사월이었던 5월의 흐름은 무오생 말띠에게 꽤 낯선 시기였어요. 판단은 자꾸 흔들렸고 주변 이야기에 귀가 더 예민해졌고 마음속 중심은 어디에 두어야 할지 알 수 없었죠.
특히 4월에는 무기력과 불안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속으론 이건 아니다 싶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던 순간들 제법 오래갔죠. 5월엔 순간순간 선택의 기로 앞에 서게 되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정답이 보이지 않는 문제를 붙잡고 있었던 분들 많았을 거예요. 사람들과의 거리도 미묘하게 달라졌고 신경이 곤두서는 날이 많아 대화 뒤에 후회도 남기 쉬운 흐름이었죠. 그러니 이 흐름을 지나 지금 우리가 서 있는 2025년 6월 임오월은 하늘이 준 전환의 기점이라 봐야 해요. 임수의 물기운은 감정을 건드리고 오화의 불기운은 마음을 흔들며 결단을 유도합니다. 그 사이에서 무오생 말띠는 속 깊은 질문을 하게 돼요. 이제는 바꿔야 하지 않을까? 나를 위한 선택이 뭘까? 이 시기에는 감정은 요동치지만 판단은 오히려 선명해지고 그동안 머뭇거리던 결정이 드디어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무토의 중심은 흔들림 속에서도 균형을 잡는 힘인데 임오월의 불과 물이 맞부딪히며 그 안에 있던 의지에 불씨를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달엔 갑자기 움직이고 싶어진다거나 묵혀둔 계획에 손이 가는 흐름, 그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버텨왔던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움직임을 스스로 선택할 타이밍입니다. 흐름은 이미 바뀌었어요. 내가 결심하면 그 기운은 곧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날 있잖아요. 버는 건 그대로인데 빠져나가는 속도만 더 빨라진 느낌. 아끼고 또 아끼는데도 잔고는 늘 바닥을 보이고 돈 얘기만 나오면 왠지 모르게 한숨부터 나오는 요즘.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이 물음 혼자 몇 번이고 되뇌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이제 하늘과 땅의 기운을 조금 차분히 들여다볼게요. 지금은 임오월. 하늘엔 임수, 땅에는 오화가 깔린 달이죠. 이 두 기운은 그 자체로 상극의 관계입니다. 물기운은 감정을 자극하고 불기운은 행동과 결단을 밀어붙입니다. 그 사이에서 무오생 말띠는 내면의 흔들림과 외부의 압박을 동시에 받아들이게 돼요. 무토의 기운을 지닌 무오생에게 임수는 기운을 침식시키고 오화는 과열된 긴장감으로 다가오죠. 그래서 이번 달은 무리한 투자나 과한 소비보다는 판단의 중심을 꽉 잡는 게 우선입니다. 다행히도 기회는 완전히 닫히지 않았어요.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도 금전의 문이 살짝 열리는 날이 있답니다. 특히 6월 8일, 14일, 23일, 28일은 이 기운이 잠시 균형을 잡는 시점이에요. 이 시기엔 새로운 계약, 작은 수익 제한, 알바나 부업 문의처럼 수익과 연결될 만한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말뛰는 속도가 빠른 띠지만 이번 달엔 오히려 지켜보는 힘이 돈이 됩니다.
반면 6월 5일과 19일은 임수의 감정 기운이 과도하게 치솟고 오화의 압박이 겹치는 날이니 크게 쓰거나 돈 얘기하면서 언성을 높이기 쉬워요. 특히 말띠는 그날 사람 말에 쉽게 흔들릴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꼭 하루 정도 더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세요. 이번 달 금전운을 조금 더 편안하게 흐르게 하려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명확히 구분하는 게 필요해요. 해야 할 일, 금전 관련 문서나 기록을 다시 꼼꼼히 확인하세요. 작게라도 들어올 수익, 부업 제안은 열린 마음으로 받아보세요. 하지 말아야 할 일, 기분에 따라 충동 구매하거나 카드 사용 늘리는 일은 금물이에요. 친구나 지인의 제안이라 해도 제대로 따져보지 않으면 낭패 보기 쉬운 시기랍니다. 이달의 금전운 한 줄 정리해드릴게요. 기회는 아주 작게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에겐 크게 열릴 수 있어요. 내 판단을 믿고 지금은 버티는 투자를 택하세요. 흔들리는 가운데 돈의 흐름이 천천히 바뀌고 있어요. 혹시 요즘 괜히 저 사람이 부럽다, 왠지 돈길이 열릴 것 같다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세요? 나도 이번 달 대박 띄일 수 있을까? 아니면 운 좋은 사람 옆에 조용히 붙어만 있어도 뭔가 풀릴 것 같은 그런 기분요. 자, 2025년 6월 임오월 기준 지금 이 시기 가장 강한 금전 기운을 몰고 다니는 행운의 띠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위는 바로 토끼띠. 신묘일주나 을묘생이라면 이번 달 기운이 아주 강하게 받쳐줍니다. 오화는 묘목과 상생관계이고 임수 또한 묘목의 뿌리를 촉촉히 적셔주는 기운이에요. 물과 불이 동시에 작용할 때 목기운은 생기를 얻고 그만큼 기회도 빠르게 자라납니다. 토끼띠 옆에 있으면 주변 사람들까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돈에 대한 결정이 순리대로 흘러가기 쉬워요. 특히 콘텐츠 기획, 미디어 분야, 창의적인 디자인 업종이나 공공기관 관련 일에서 뜻밖의 제안을 받을 수 있고 소소한 부업도 확장될 기운입니다. 2위는 소띠입니다. 을축생이나 기축일주에겐 이번 임오월이 불의 기운을 통한 깨달음과 정리의 시기로 작용합니다. 오화는 토를 생하게 하고 임수는 축토에 스며들어 오히려 내면의 깊이를 더해주죠. 소띠는 이 시기 돈을 좇기보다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를 뚜렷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람 옆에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정리되지 않았던 일들이 척척 매듭지어지는 흐름이 생겨요. 이번 달엔 컨설팅, 세무, 행정, 금융 분야나 정리와 계획이 필요한 직무에서 소띠분들에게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작은 투자에 확신이 생기고 지출과 수입 균형이 정리되는 기운도 따라옵니다. 3위는 개띠입니다. 임술생, 무술일주처럼 수기운이 근본이 되는 띠에게 임수는 재정적 감각을 깨워주는 물결이 됩니다.
오화와는 상극이지만 그만큼 주목과 반응이 커지며 무언가를 보여줘야 하는 직업군에서 반짝이는 기회가 들어오죠. 개띠 옆에 있는 사람은 생각만 하던 일을 실제로 움직이게 되는 결단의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이번 달엔 영업, SNS 마케팅, 방송, 교육처럼 말이나 콘텐츠로 사람을 움직이는 분야에서 현금 흐름이 열릴 수 있어요. 지금 당신이 대박띠라면 이번 달은 절대 멈추지 마세요. 아직 내가 아니라 해도 운 좋은 사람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회는 분명 스며듭니다. 이번 달은 어쩐지 숫자가 자꾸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신문 끝에 실린 번호도 마트 영수증에 찍힌 숫자도 말이에요. 나도 한 번쯤은 되지 않을까? 그 생각 괜히 떠오른 게 아닐 수 있어요. 살면서 한 번쯤은 번호 6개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번 달 무오생 말띠에게 살짝 스며드는 기운입니다. 자, 2025년 6월은 임오월. 하늘의 임수는 물기운, 땅의 오화는 불기운이죠. 이 두 기운이 충돌할 때 돈과 관련된 감각은 오히려 또렷해지기도 해요. 무오생 말띠는 토의 중심을 갖고 있어서 물이 너무 많으면 지반이 약해지고 불이 강하면 흙이 딱딱해지죠. 그런데 이번 달은 그 딱 경계선에 있어요. 물과 불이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매우 드문 흐름이랍니다. 이럴 때는 평소 같으면 스쳐 지나쳤을 숫자, 무심코 넘겼던 제안이 뜻밖의 행운으로 연결되기 쉽죠. 그렇다면 이번 달 무오생 말띠에게 좋은 로또 추천 숫자 6개 한번 적어볼까요? 추천 조합은 4, 9, 14, 21, 30, 34입니다. 4는 금기운으로 재물과 판단력을 의미하고 9 역시 금으로 수익을 붙잡는 힘을 뜻해요. 14는 화기운이면서 빠른 변화, 순식간의 기회를 의미하고 21은 목기운으로 성장이 시작되는 숫자입니다. 30은 토기운으로 말띠 본인의 중심을 살려주는 숫자고 34는 화와 금이 맞물리는 복합구조로 깨어진 흐름을 이어주는 연결운을 상징하죠. 이 번호들 중 하나라도 마음에 들어왔다면 메모장에 적어두세요. 타이밍도 중요하니까요. 이번 달 특히 기회가 엿보이는 날은 6월 8일, 14일, 28일이에요. 이 시기엔 직감이 유독 밝아지고 숫자가 또렷하게 다가오는 흐름, 그런 게 있습니다. 로또를 사거나 누군가 제안을 줄 땐 이 날짜 근처가 좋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첫째, 기대가 커질수록 판단은 흐려지기 쉽습니다.
혹시라는 기대가 충동으로 바뀌지 않게 마음 다잡아야 해요. 둘째, 지인의 정보라 해도 확실히 검토하지 않으면 실망이 클 수 있어요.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괜찮다. 이 마음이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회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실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 달엔 당신의 감각을 믿어도 좋아요. 어쩌면 그 여섯 숫자 정말 내 손안에 들어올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괜히 그 사람과 함께할 땐 이상하게 일도 잘 풀리고 계좌에도 돈이 들어왔던 기억 누구나 하나쯤은 잊지 않으셨나요? 같이 차 마시던 평범한 오후, 전화 한 통 끝에 뜻밖의 기회가 굴러들어오고 서로 말을 아껴도 마음이 먼저 움직이던 그런 사람, 그런 인연엔 말로 설명 못할 기운의 교류가 있죠. 이번 임오월엔 말띠와 시너지를 이루는 띠 세 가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1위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지지오행상 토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말띠인 무오생과 같은 뿌리를 공유합니다. 이번 임오월의 불기운은 두 띠 모두에게 자극과 결단을 주는데 양띠는 거기서 현실 감각과 부드러운 조율력을 더해주죠. 말띠가 속도라면 양띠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둘이 함께 있으면 실행과 정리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가족 중 양띠가 있다면 이번 달 돈 관련해서는 그들과 작은 상의라도 꼭 해보세요. 모든 숫자를 셈하지 않아도 그들의 눈빛 한 번, 말투 하나에 당신이 놓친 흐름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2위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임수의 기운, 즉 물의 근원을 품고 있어 이번 달 하늘 기운과 에너지 공명을 일으킵니다. 말띠가 가진 화의 기운과는 본래 상극이지만 이 상극은 때로 긴장을 깨고 새로운 자극을 주는 동력이 되죠. 쥐띠는 감각이 빠르고 정보를 수집하는 데 능해요. 말띠가 놓치는 뒷면을 쥐띠는 꿰뚫어보는 힘이 있어요. 직장 동료나 거래처 중에 쥐띠가 있다면 이번 달만큼은 그 사람의 말에 한 번 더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들이 툭 던진 한마디가 당신의 금전 판단에 결정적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3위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진토를 중심으로 상승 기운과 결단의 힘을 함께 가진 띠예요. 말띠는 활력의 상징이고 용띠는 흐름의 전환점이에요. 두 띠가 함께하면 멈춰있던 상황도 갑자기 탄력을 받습니다. 특히 이번 임오월엔 땅에서 솟구치는 오화 기운이 용띠의 상승 에너지와 만나 주변의 강한 설득력과 행동 유도를 만들어내요. 창업을 고민 중이라면 용띠 지인과 의논해보세요. 그들의 직관과 추진력은 이번 달에 실질적인 도움으로 작용합니다. 함께 자료를 정리하거나 아이디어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무거웠던 흐름이 가볍게 움직일 수 있어요. 돈은 숫자지만 숫자만으론 움직이지 않죠. 이번 달 사람의 기운이 돈보다 먼저 흐름을 만듭니다. 내가 흘러야 돈도 함께 흐릅니다. 그 시작은 함께 걷는 사람이에요. 출근 준비를 하면서 괜히 가슴이 답답해졌던 날, 계속 이렇게 일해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 최근 들어 더 자주 들지 않으셨나요? 부업으로 돌파구를 찾고 싶다가도 막상 실행에 옮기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적도 있었을 거예요. 이직 아니면 재시도? 지금 이 감정은 불안일까요? 아니면 변화를 향한 전조일까요? 2025년 6월 임오월은 하늘엔 임수, 땅에는 오화가 자리한 시기예요. 이 조합은 말띠에게 자극과 기회의 경계를 함께 안겨줍니다. 무오생 말띠는 오화 기운이 중첩되어 내면의 열정은 강하지만 임수의 침습으로 그 열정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은 판단은 맑지만 움직임이 흐트러지기 쉬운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됩니다. 과감한 선택이 필요할 땐 타이밍이 중요하고 조심할 땐 한 걸음 멈추는 지혜도 같이 필요하죠. 기회가 열리는 날은 6월 8일, 14일, 28일입니다. 이날들은 불기운이 안정되고 물기운도 흘러내리지 않아 판단과 실행의 균형이 맞춰지는 흐름이에요. 특히 14일 전후엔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거나 직장 내 방향을 다시 조정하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와 회의에 적극적으로 임해보세요. 반대로 주의해야 할 날은 6월 5일, 19일, 25일입니다. 이 시기엔 임수의 감정 기운이 과도하게 올라오고 오화의 추진력이 과열되며 판단 착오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날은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좋고 특히 이직 관련 상담이나 계약 관련 서류 작업은 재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 큰 방향이 바뀔 수 있는 시기니 감정이 흔들리는 날은 잠시 내려놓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 지금은 움직여야 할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더 준비가 필요한 시기일까요? 이번 임오월의 말띠는 실행보다 기획이 유리한 달입니다. 불안해서가 아니라 구조를 재정비할 타이밍이기 때문이죠. 만약 지금까지 충분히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소규모 부업이든 이직이든 가볍게 시작해보는 건 좋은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나가고 싶다, 더 이상 못 참겠다는 감정만 앞선 이직은 피하는 게 맞아요. 이번 달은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결정 도전인가요? 아니면 도피인가요? 실행이 필요한 분은 하루 한 가지라도 작게라도 움직여야 합니다. 준비가 필요한 분은 기한을 정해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기회는 바쁜 사람보다 준비된 사람을 향해 옵니다.
멈춘 곳에 오래 머무르면 변화는 멀어지지만 작은 움직임 하나가 다음 기회를 부릅니다. 장을 보다가 계산대 앞에서 한두 개를 내려놓은 기억, 왠지 지난주쯤 마음속 어딘가에 작은 미안함이 남았을지도 몰라요. 대화는 오갔지만 속마음은 비껴갔던 시간, 가끔은 가까운 사람과 조차 엇갈렸던 순간도 있으셨을 수 있어요. 몸은 일상을 따라 움직였지만 생각은 자꾸만 딴 길로 새던 날들, 그 흐름이 이달 초까지 쭉 이어졌을 겁니다. 2025년 6월 하늘의 물기운 임수와 땅의 불기운 오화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시기죠. 이 기운은 말띠에게 뜨거운 안에서 차가운 판단이 피어나는 복합적인 기운을 줍니다. 그래서 마음은 움직이고 싶은데 발은 망설이고 생각은 빠른데 행동은 늦어지는 흐름, 그 속에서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가 이번 달의 핵심이에요. 감정은 유난히 예민해지고 금전 흐름은 가늘게 퍼지지만 멈추지 않고 이어집니다. 특히 부업, 이직, 제안 같은 새로운 길은 결정하는 용기만 있다면 작게라도 문이 열릴 수 있는 달이에요. 움직이는 말띠는 기회를 따라갑니다. 멈추지 않고 흐름을 읽는 감각이 누구보다도 빛날 시기예요. 이달의 실천 키워드는 기회는 방향이 아니라 반응에서 시작되고 사람은 부담이 아니라 교류의 힘이 되며 움직임은 결과가 아닌 흐름을 만드는 시도입니다. 잠시 흔들리셨더라도 괜찮아요. 다시 중심을 잡는 시간은 항상 작은 결심에서 시작되니까요. 당신 안에 있는 단단한 빛이 흐름을 이끌고 그 빛은 멈춘 어둠을 조용히 걷어낼 겁니다. 이번 달 당신의 기운을 응원합니다.